삼십삼 번 가자. 어, 잠시만요. 그 남자. 이게 왜 적어놨는지 선생님 보여줄게 하자. 일단 우리가 깨달았을 때 이거 네모 쳐놓을래 얘들아. 쭉쭉 따라와. 뭘 깨달았냐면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 말했다라고 깨달았어. 라고 깨달았을 때 그리고 우리가 깨닫고 멈출 때야. 우리가 멈출 때야. 뭘 멈추냐면 to go back to correct it인데 it 네모 쳐놓을래 얘들아. 이 네모 쳐놓고 something이죠 얘들아. something 체크하라. 전체는 아니다 얘들아. 이거 something이다. something. something 무언가 잘못된 거를 고치려고 다시 돌아가려고 멈췄을 때 이 말이다. 그럼 다시 너네가 막 말하다가 잘못 말했어. 그리고 그 잘못 말한 건 뭐 하려고 할게? 수정하려고 다시 돌아가는 걸 멈출 때 정도 이해하면 된다. 이 뭔 말인지 알려줄게. 그랬더니 그럴 때 우리는 stop 다음에 ing다. 일단 뭐 하냐면 어 제스처를 먼저 뭐 제스처 해왔던 걸 멈춘다 이 말이다. 그리고 얘들아 이게 영 점 이 초다. 전체는 왜 영 점 이 초냐면 요게 영 점 영일 초인데 여기다 백 배야. 그래서 영 점 일 초가 됐어. 근데 거기다가 a couple로 붙였어. a couple이면 보통 한 두 개, 세 개, 네 개니까. 두 개 정도니까 이해하면 되고. 그래서 영 점 이 초라고 이해하면 돼. 영 점 이 초를 제스처를 먼저 멈춘다. 뭐 하기 전에 우리가 말해왔던 걸 멈추기 전에 이렇게 하면 된다. 그럼 이 글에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얘들아, 일 번을 먼저 멈추니 이 번을 먼저 멈추니? 일 번을 먼저 멈춘다 이해하면 된다. 뭐 하려고 할 때 얘들아 중요한 건 네가 에러가 있다라고 발견하고 그리고 에러를 고치기 위해서 잠깐 멈출 때 너네 뭐부터 멈추게?
손짓.
어, 손짓하는 거 먼저 멈추고 그 다음에 말하는 걸 멈춘다 이 말이다. 그러면 결론 이 글의 주제는 뭐냐면 얘들아 말보다는 뭐가 더 빠르게?
손.
손짓. 이게 더 빠르다 이 말이다. 말할 때. 그래서 얘들아 너네 그런 거 있지? 어 잠시만요 할 때 얘들아 어 잠시만요 손 내미니 아니면 손을 내밀고 잠시만요 하니? 어 저기요 잠시만요. 예쁜 여자애가 지나가고 있어. 잘생긴 남자애가 지나가고 있어. 어 저기요 잠시만요 이렇게 할 때 어, 손 먼저 내밀고 그다음 말하지.
손.
보통 이렇게 안 하지. 잠시만요 이거보다는 어 저기 잠시만요 이게 더 자연스럽다 이거. 그래서 선생님 여기다가 어 잠시만요 적어놓은 거다. 느낌이 있니 이거? 어, 뭐가 먼저라고 얘들아? 일 번이 먼저 그 다음 뭐 한다?
이 번.
이 번이 먼저다 이 말이다. 괜찮니 이거? 어, 꼭 이렇게 이해하고 뭐 어법 챙길 거는 여기 something, 어, something만 정도 이해하면 되고 something을 되돌아가기 위해서 <laughs> 멈출 때 우리 저거 먼저 멈추고 그 다음에 이거 멈춘다 이말이다. pause는 특별하지 않으니까 동사 두 개니까 to가 하면 되는데 stop은 해왔던 거 멈추고 해왔던 거 멈추니까 ing가 하면 된다. 되니까? 일단 such sequence 하면 이와 같은 순서제 몇 번에서 몇 번 가는 거?
일.
일 번 하고 나서 이 번 하는 거. 항상 뭐부터 한다고?
손짓.
손짓, 제스처를 먼저 하고 그 다음 뭐 한다?
말한다.
말한다, speaking 한다 라는 건 보여준다. 뭐냐면 놀라운 하나의 개념인데 이거 start 분사다 놀라움을 주는 거다. 그래서 개념 자체가 놀라움을 주는 거니까 ing가 안 되고 뒤에는 당연히 동격의 that이다. 동격 that도 생각해놔라. 이거 생각 불가능하다. 우리의 손, 바로 제스처죠. 제스처는 알고 있다. 뭘 알고 있냐면 우리가 말할 것에 대해서 알고 있다. 괜찮니? 제스처가 먼저다.
네.
어, 내가 말하는 것보다. 그리고 하나 더, 뭐 하기 전에 얘들아 이거 체크해놓자. 우리의 의식적 마인드가 알기 전에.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의식적 마인드는 왜 나왔어요? 라고 물어보시면 얘들아 이거 적어놓을래. 손은 무의식이다 라는 걸 강조하려고 뭔가 모르게 의식적 마인드라고 해놓은 것 같다. 그래서 한글로 적어놔라. 손은 무의식이다 라는 말을 강조해주려고. 뭐라는 거? 무의식으로 먼저 나가는 거다. 제가 아까 말했죠. 저기요! 이럴 때 손 먼저 나오고 저기요! 이렇게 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우리의 의식 마인드가 알기 전에 이미 뭐부터 나갔다고? 손부터 나가있다 이 말이다. 그래서 너네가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날 때 저기 나 네 손 좀 잡아봐도 될까? 이럴 때 손부터 이렇게 슥 가면서 네 손 좀 잡아봐도 될까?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 됐다. 그만 할게. <laughs> 그리고 사실 일단 이것은 종종 일어난다. 맞는 말이다. 이 말이다. 이게 사건이다 하지 말고 경우다 하지 말고 this is the case 하면 the right로 바꾸면 되는데 이건 괜찮다. 그래서 이것은 종종 맞다 정도 이해하면 된다. 그럼 이게 맞는 말이다 정도 이해하면 여기까지는 이제 개념 끝이다. 괜찮지 이거? 나간다. 일단 제스처 무슨 색 칠하면 되니?
노란.
노란색 칠하고 너네는 뭐 밑줄 끄면 되겠지 얘들아. 제스처는 정신적으로 얘들아 체크해놔라. activate라고 적어놔라. prime 뜻이 뭐냐면 얘들아 activate라는 뜻이 뭔데 이거?
활성화.
어, 활성화시키다. 그래서 prime도 활성화시키다라고 챙겨놔라 빨리. 그래서 제스처가 정신적으로 활성화시켜 한 단어를. 그래서 혹은 뭐뭐 하기 위해서 해야 되고 그래서 해야 된다. 그 올바른 용어가 뭐 하는데 우리의 입, 우리의 입술로 온다 이렇게 하면 된다. 다시 얘들아 뭐가 먼저라고 계속 말하지만
손.
손. 그러니까 제스처가 먼저 뭘 만들어내? 단어를 만들어낸다. 그 만들어낸다. 그래서 올바른 용어가 뭐 할 수 있게 우리 입으로 나온다라는 게 몸의 표현이다 얘들아. 너네가 막 말을 할 때 얘들아 손짓을 사용하지. 이 손짓을 통해서 그 다음 뭐가 나온다고?
말.
단어 입이 나온다 정도 이해하면 된다. 항상 뭐가 먼저인지만 이해하면 돼. 그래서 얘들아 거기다 이거 하나 적어놔야 돼. 이거 이거 prior to라고 적어놓고 이게 전이니까 여기에 뭐냐면 어 손짓이다. 손짓 전에 어 말이 있네. 얘들아 미안. 여기 말로 가자. 말 전에 뭐가 온다고? 손짓이 먼저 온다. 이렇게 하면 된다. prior to가 전이니까 어느 게 먼저인지는 이해해야 된다. 말 전에 뭐가 먼저 온다고?
손짓.
손짓 먼저 온다. 그래서 말을 통해서 단어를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올바른 용어가 네 입에 온다 이 말이다. 그러면 얘들아 만약에 너네가 제스처가 올바르지 않다. 그러면 얘들아 올바른 용어가 네 입술로 튀어나오겠니 안 나오겠니?
안 나와.
안 나온다 이 말이다. 그래서 제스처가 항상 먼저 일어나야 된다 정도 이해하면 된다. 근데 이거 끝나간다. 얘들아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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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이거는 다 전부 다 사람들이다. 그럼 사람들이 집중해봐. 일단 prevent A from B 뜻이 뭔데? prevent A from B.
A가 맞다.
A가 B 하는 것을 막다다. 수동태로 쓰인 거다. 그럼 사람들이 노란색 하는 게 뭐 됐을 때?
막혔어요.
막혔을 때 다 kept 적어놓고 deterred 적어놓아라. 전부 다 막혔다는 뜻이다. 그럼 사람들이 제스처를 할 수 있다 없다?
얘들아, 제스처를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너네가 여자친구를 만나거나 연설을 하거나 뭘 할 때 손짓을 사용할 수가 없다. 가만히 주머니에 손 놓고 말한다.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그들은 말하는데 얘들아, 덜 어떻게 말하게? fluently. 덜 유창하게 말한다 이 말이다.
유창.
손을 안 쓰면 어떻게 된다고? 말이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안 나와.
위에 거랑 똑같은 말이다. 손을 먼저 잘 써야지 그 다음 뭐 할 수 있는데 적절한 말이 나오잖아. 손을 못 쓰면 적절한 말이 안 나온다 정도입니다.
말이 안 나와.
들다 막히는 순간, 제스처를 막히는 순간 말을 잘 못하게 되고 그들의 스피치가 어떻게 되게 되냐? halt가 뭐냐면 halting이 중단된이다. 그러니까 중단된다 이 말이다. 왜냐하면 그들의 뭐가 아니라 손이 더 이상 뭐 할 수 없기 때문에 supply A with B네. 누구에게?
그들에게.
그들.
그들이 누군데 여기서?
사람.
사람들에게 뭘 제공해 줄 수 없게?
Next word.
The next word가 뭔데?
다음 달.
다음 단어. 그리고 또 다음 단어를 제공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 말이다. 뭘 못 썼으니까?
손.
선.
손을 못 썼으니까. 손을 써야지 단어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여기서?
나온다.
활성.
활성화된다 그랬으니까 손을 잘 써야지. 손을 못 쓰면 단어가 활성화가 안 되니까 말을 못 한다 이 말이다.
음.
손 잘 써라 이 말이고. 하나 더. 자, 그다음 themselves가 아닌 이유가 뭔지 한번 생각해보고 들어라. Hand가 주어니까 themselves 하면 안 되고 다시 them 해야죠. 사람들이니까. 괜찮죠? 그 다음에 얘들아, 이렇게 묶으세요. 이렇게. 이거 묶어놓으세요 얘들아. 묶어놓고 다 똑같은 말 나와요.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 뭐를? 동사로 쓰였네요. 제스처 하는 것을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게 has 동명사 주어니까 has가 하면 돼요. 가진다. 밑에 보면 뭐라 했냐면 얘들아, 이게 방해하는 해로운이죠. 해로운 영향이 있다 이 말이다. 그 해로운 영향이 뭐냐? 얘들아, 제스처가 없어요. 근데 그 제스처가 뭐 하는데 초록색 칠해놓으세요 얘들아. 이거 이거랑 다 혹시나 색깔이 없는 애들 네모, 이거 네모 답 적어놓고요. Represent the leading edge of the our thought 적어놓으세요. 적어놓고 네모 네모 빨리 표시하고 갈게요. 우리의 정신적 과정 처리를 쭉 도와주는 그러한 제스처가 뭐예요?
없다.
없죠 얘들아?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스처의 기능이 나왔어요. 뭐 하는 건데요? 우리의 정신적 과정을 뭐 해주는 거예요 얘들아?
도와준.
도와주는 그 제스처. 걔가 없다? 우리는 기억을 해요 못해요? Less니까 덜 유용한 정보를 기억하는 거예요.
못.
기억을 많이 못하죠 얘들아. 제스처가 없으면. 하나 더. 그리고 우리는 문제를 잘 풀어요 못 풀어요?
못 풀어요.
못 풀어요. 심지어 우리는 덜 설명할 수 있어요. 우리의 생각을. 이렇게 하면 돼요. 뭐가 없으니까?
제.
제스처가 없으면. 나 제스처가 없으면 있잖아요. 유용한 정보를 기억도 못한대 얘들아. 말할 때 혹은 뭐 상대방이 말할 때 제스처를 안 쓰면 정보가 머릿속에 남아요 안 남아요?
안 나와요.
안 남는다 이 말이야 얘들아. 야, 대통령님이 연설하는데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나오면 정보가 머릿속에 안 들어온다 이런 느낌 이해하면 돼요 얘들아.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문제를 잘 풀어요 못 풀어요?
못 풀어요.
못 풀어요. 제스처가 바로 우리의 정신적 과정을 도와주는 건데 이게 없으니까 우리는 문제를 잘 해결도 못하겠죠. 머리가 안 돈다 이 말이에요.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우리는 또한 아, 우리의 생각을 설명도 덜 할 수, 덜 할 수 있죠. 그냥 잘할 수가 없는 거예요. 느낌 이해했어요 이거? 됐죠? 네모처럼 되고요. 마무리할게요. 일단 far from 부정이라 적어놓으세요. 부정. 그리고 태그하다 따라다닌다고 적어놓으세요. 태그하는 거니까 따라다닌다.
그리고 일 등은 서투른이에요. 서투른 적어놓으시고요. Clumsy 하면 서투른이라고 적어놓으세요. 부정이고요. 그래서 끝나고 바로 물어볼 거예요, 얘들아. 그러면 부정이니까 따라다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연설에 연설에 서투른 companion 하면 동반자죠. 동반자로서 따라가는 게 아니고 누가? 제스처가. 다시 제스처를 주어로 데리고 와서 제스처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 서투른 동반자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서투른, 서투른 동반자로서 따라가는 게 아니고 제스처는 보여주는 거예요. 뭘 보여줘야 되나? 우리의 생각에 어, 이끄는 우위점, 이끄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냥 생각을 이끈다 정도 이해하면 되죠. 뭐가? 제스처가. 제스처가 생각을 이끄는 거예요. 근데 그 제스처가 우리의 스피치에 뭔가 서투른 동반자로서 항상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고 얘들아. 제스처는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아니고 오히려 제스처는 우리의 생각을 표현해주는 플러스적인 요소다 이해하면 되는 거더라. 방금 말한 거 이해니 이거? 어. Tagging along 따라다닌다. 서투른 동반자가 아니에요 얘들아. 제스처. 얘들아, 이것도 무슨 말이냐면 동작을 했을 때 뭔가 모르게 서툴러 보일 수 있죠. 근데 그 서투른 것 때문에 뭔가 따라다니는 그런 제스처가 아니고 서투른 것으로서 따라다니는 게 제스처는 진짜 생각을 표현하는데 좋은 거예요, 얘들아. 됐니 이거? 응. 뜻이 뭐야 이거? 조종하다 이 말이야. 조종하다. 자동차 있지? 자동차 조종하다. 그러다 govern 뜻이 뭐야 이거?
맞다.
어, govern. 통치하다, 지배하다예요. 얘는요, dictate 하면 명령하다죠. 전부 다 제스처가 뭘 조종하고 뭘 지배하고 뭘 명령하고 있는데 우리의 생각 같은 것들을.
줄.
됐어요? 제스처가 그만큼 정신적 그런 프로세스에 중요하다 정도 이해하면 끝이더라. 됐니 이거? 어, 어법 챙길 거는 themselves 아닌 거, 그 다음 동명사 주어니까 has 챙기면 되고요. 이 자리 둘 중 하나 빈칸 추론인데 요게 빈칸 추론 나왔으니까 아마 요거 빈칸 추론만 조심하면 되겠죠. 나머지는 없고요. 그래서 뭐라 나왔었냐면 보여준다. 우리의 생각을 선도하는 역할이라고 돼 있었다. 그렇게 참고해라 얘들아. 근데 굳이 그렇게 안 가도 되는데 해설지 있는 대로 그냥 가면 되니까. 됐죠?